야, 나이스 까비. 응, 돌아가고. 어, 안녕. 루시안 원컵 나죠? <laughs> 루시안 원컵 나죠? 어, 나이스! <laughs> 야, 다 원컵 나는데? 뭐야, 이거. 근데 카사딘이 약간 이게 시간이 가면 가면 갈수록 옛날에는 세지는 그런 챔프였는데 요즘에는 시간이 가도 이게 그렇게 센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내가 어렵다 싶으면은, 내가 감전이잖아. 어렵다 싶으면 그냥 그거를 사. 청가보대사가 사포를 사. 이거 제드 이길라면 팔목보호대. 그 다음에 조냐를 먼저 뽑아주시면 제드 상대하기 굉장히 쉽거든요. 음, 일단 선 조냐. 이게 제드 카운터라고 할 수 있지. 이거를 먼저 뽑으면은 제드한테 잘 안 죽고 약간 그걸 이용해가지고 역관광도 낼 수가 있어가지고 아주 괜찮은 템이에요.
아하!
요즘에 여신의 눈물을 먼저 가는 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내가 생각해도. 음, 나이스. 야, 그래도 이거 한번 와줘야 되는 거 아니냐, 우리 팀. <laughs> 존나 답답하네. 야. 상대 서포, 서폿이나 이런 애들은 다 미드 와가지고 커버 쳐주고 그러는데 우리 팀은 그런 게 하나도 없어. 와우, 나이스. 뭐야, 저거 못 잡나? 어? 죽, 죽어줘? 아, 나이스, 잡았다. Good good. 이거 한번 해보던가. 근데 모르가나 초식에 있는데 이거 얘 노려야 될 것 같은데, 루시안 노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음. 이거 노려도 되던가. Nice. Good good. 잘 노렸다. 음. 어? 끌어보던가. 나이스. 이거 풀리고 갈게요. 어차피 없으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넌 못 지나간다.
아! 안되나 이거? 와, 뭐야. 플래시도 있었어? <laughs> 시벌. 아이고, 마음이 아프구만. 봐줄 수 없나 이거? 오케이, 나이스. 가는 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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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얘들아, 그 절대 죽으면 안 돼? 얘들아? 이거 맞을까? 이거 우리 루시안 한번 물고 게임하면 이길 것 같은데? 아, 뭐야, 또 녹턴이야? 어디 있대? 녹턴? 오케이. 나이스. 하나, 둘, 셋! 나이스, 잡아주고. 기다려. 아, 나이스! 잡아주고, 그렇지. 이거, 이거 잡아줘. 나이스. 아, 뭐해! 아니, 와. 야. 이 카이사 미치. 나서스 형은 안 죽지 않을까? 와. 이거, 야, 이번 형 주고 사용, 아, 사용 때 한번 싸워보지 않을래? 아, 참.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이거, 이거 먹어야 돼. 나서스 텔 있으니까 이거 먹자. 나이스. 와, 씨발. 나이스. 나이스. 잡아주고. 이제 루시안을 잘 녹이면 되거든요, 제가. 어. 이 정도 템이면 솔직히 루시안 원콤 날 거야. 이거 안 날 수가 없어. 획드가 아닌 이상 루시안 이거 멍청하게 획드도 안 갔죠? 그러면은 원콤이 나는 거야. 무조건 원콤 날 수밖에 없는 템트리 이거는. 오? 야, 앞대시 해주냐 이거? 오? 그렇다면 닭 대신 꿩으로. 그렇지. 닭 대신 꿩으로. 그렇지. 딜 존나 세죠 여러분들. 자, 닭을 못 잡으면 대신 꿩이라도 잡으면 된다.
뭔 소리지?
삼 코어는 이게 맞긴 한데 이렇게 가야겠다. 음, 지금도 딜이 충분히 세가지고. 얘들아, 이거 top 가줘야 돼. 나서스 안 죽겠지? 버틸 수 없나? 와, 못 버티네. 아, 나서스 잘 싸웠다. 여기 피해주고. 와, 피해주고. 야, 씨발, 여기 와드였네. 와, 뭐야, 얘네들 와드 개 잘하네 그냥. 어? 야, 갈래 이거? 할만하지 않을까 이거? 피해주고.
뭐야 이건?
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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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썼어 얘는? 어디야? 나이스. 일 초권 됐다. 이건 안되겠다.
상대 용 뛰겠지? 오케이. 용까지는 주고. 아, 근데 녹턴이 존나 잘 버텼다. 수호천사를 가가지고 그거를 버텨내네? 이제 루시안 스펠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따 가면 개죽음 당하겠고 나한테. 아, 뭐야. 형, 이거 맞아? 어? 그게 맞냐? 이게 맞냐고. 왜 오는 거야? 어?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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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가자 이거. Bottom에 셋이다. 가자. 존나 쳐. 나이스. 죽더라도 먹어. 그냥, 그냥 죽더라도 빼 이제. 자, 대천사의 쥐팡이. 얼어붙은 심장 보여드릴게요. 얼어붙은 심장. 이거. 이제 이거면 좀 별로고, 이거 이렇게. 파수꾼의 갑옷 가는 게 맞긴 한데 나는 좀 mana가 좀 중요해가지고 난 이렇게 갔어. 원래 파수꾼의 갑옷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음, 이, 이게 더 좋아요. 이거는 그냥 mana밖에 쓸, 붙어있는, 아니, mana만 붙어있는 쓰잘데기 없는 쓰레기예요. 야, 이거 봐줘야지. 나이스, 잡아주고. 그렇지, 루시안 앞, 함부로 앞대시 못하지. 야, 나이스 까비. 응, 들어가고. 어, 안녕. 루시안 원컵 나죠? <laughs> 루시안 원컵 나죠? 어, 나이스! <laughs> 야, 다 원컵 나는데? 뭐야, 이거. 야, 이게 카사딘이지. 그렇지. 게임 끝났죠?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아, 제발 살아줘. 나이스. 그렇지. 여기서 이제 얼어붙은 심장 가면 끝나거든. 얼심에다. 아, 쇼핑할 돈이 너무 많네? 음, 이거까지 가주면 끝. 이거 이렇게 써주고. 형, 안녕? 나야, 형이 좋아하는 카사딘. 댄스 한번 쳐주고. 어, 죽어주시고. 나이스. 세 번 뛰고. 네 번 뛰고. 이렇게 쳐주고. 나야. 이게 나잖아. 촉! 끝냅니다. 게임 끝. 이게 플래티넘 구간이야. 플래티넘 구간에서 학살하는 카사딘이었습니다. 음. 끝! 재밌네.